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네, 현재 시간 아, 두 시 팔 분입니다. 아, 오늘은요, 기-, 김건희 그 여사에 대한 아, 이 문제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또 명품백 의혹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게 뭐 조사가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느니 안 이루어지느니 어, 야당과 여당 사이에 극한 갈등이 야기되고 있었고 또 정치 쟁점화됐던 것이 어, 사실 아닙니까? 어, 그런데 이 김건희 조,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소환 조사가 이루어졌는데, 아, 이게 소환 조사가 이루어져도 난리, 안 이루어져도 난리, 아, 이런 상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만큼 여야의 갈등이 에, 서로 다른 목적을 위해서 어, 달려가고 있는, 어, 그런 이 폭주 열차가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에, 본방에 앞서 여러분들 아직 송영진방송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어, 구독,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소, 소환조사가 어, 이루어졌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원칙이 안 지켜졌다라는 아, 이원석 총장의 이유로 이 검찰총장과 중앙지검장 사이에 서로 다른 이견 때문에 아, 이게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자, 급기야 이원석 검찰총장은 이 대통령 부인 조사, 소환 조사를 함에 있어 법과 원칙이 지켜지지 못했다, 이렇게 국민께 이 사과를 하는 아, 그런 입장문 이 발표도 그 아침 출근 시간에 어, 있었습니다. 자, 이원석의 불만은 어, 자기는 이제 소환조사가 끝나는 시점에 통보를 받았다. 아, 이렇게 되면서 이 갈등이 지금 표면화되고 있는 겁니다. 어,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원석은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고, 어, 그 원칙을, 어, 실현하겠다, 아, 이런 입장을, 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어, 아무튼 자기는 어, 서울중앙지검장에게 보고를, 어, 직접 보고를, 어, 받으면서, 어, 자기한테 자기 자신, 자기를 패싱한 거에 대해서 이 격노를 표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 어, 뭐 이원석 검찰총장은 자리에 그 여한, 미련 이런 것이 없다.
아, 자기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아, 소환조사가 아, 끝나는 시점에 이 통보받은 것에 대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삐진 거죠. 예, 그런데 아, 저는 이원석 검찰총장의 아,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아, 원칙과 예외가 있을 수 없다. 아, 이것에 대해서 저는 이원석 어, 이 검찰총장에 대해서 강한 의구심을 갖습니다. 이원석 어, 검찰총장은 항상 뭐 탄핵열차에 동승한, 이재명의 탄핵열차에 동승한 사람이 아니라면 왜 그 성역이라는 것이 김건희 여사만 존재하느냐는 것을 묻고 싶습니다. 이원석이가 지난 이 년 동안 뭐 했습니까? 문재인, 김정숙, 문다혜 이거 수사가 다 이루어졌는데 그거를 한동훈과 함께 막고 있지 않았습니까? 막고 있지 않았더라면 그 사람들에 대한 수사가 이 년 동안 이렇게 진전이 없을 수 있습니까? 검사들에 의해서 수사가 이미 다 이루어졌는데 한동훈이하고 당신하고 계속 이거를 미루었다라고 법조계 관계자들이 많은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원석에게서 한동훈 냄새가 나고 이원, 어, 한동훈에게서 이원석의 냄새가 나요. 둘 다 똑같은 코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낮은 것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어, 이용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국민들한테 뭔가 어, 이, 그 윤석열 대통령하고 맞서는 모습이 장신, 어, 자신들이 마치 뭐 개념이 있는 뭐 검사인 것처럼 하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 정치적인 목적을 염두에 두고 하는 것인지 어, 저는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강한 의구심을 갖습니다. 자, 문재인뿐만이 아니고 또 김혜경과, 아니, 이재명과 김혜경에 대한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들은 성역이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법 앞에 모두가 평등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경기도 법인카드 사적 유용에 대해서 소환조사를 명령받았지만은 지금 그 사람들 답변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다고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 사람들한테 체포영장을 발부하는 것도 아니고 체포영장을 통해서 구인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성역이지 뭡니까?
자, 어, 그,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은요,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소환조사 방식을 두고서 검찰총장과 이 수원, 어, 서울중앙지검장이 공개적으로 충돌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어, 중앙지검장은 이창수 중앙지검장입니다. 전주지검장 했다가 이번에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올라왔죠. 자, 이, 그러면서 이 중앙지검장의 검찰총장 배신 논란과 관련해서 이 소환 과정에 대한 진상을 파악하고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이원석 검찰총장은 제삼의 장소에서 김 여사를 비공개 대면 조사한 거에 대해서 대통령 부인이 이 조사 과정에서 우리 법 앞에 예외도 성역도 없다라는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이야기냐면은 민주당의 입장문 발표하고 너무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포토라인에 세워야 되는데 포토라인에 세우지 못해가지고 이제 삐진 겁니다. 한마디로 삐진 거예요. 열받은 거죠. 어, 조국 법무부 장관한테 포토라인은 인권침해라 그래가지고 포토라인 없앴습니다. 조국이가 무슨 뭐 수갑 차고 검찰 조사받았습니까? 포토라인을 쓴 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 사람들. 근데 왜 김건희 여사한테만 이런 것들이 저는 존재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당신들 자업자득 아니야. 이성윤 있을 때 어, 그렇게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한 건 당신들이 구십 몇 명이나 조사했는데 하나도 혐의가 없다라고 발표했는데 왜 김건희 여사만 성역이 존재하라는 거야. 그때 수사를 제대로 했으면 이런 일이 없잖아. 당신들이 정치권 뉴스를 보고 제대로 수사 안 한 것이 오늘날의 결과고, 당신 이 년 동안 그거를 손에 쥐고 있다가 이제 와서 아무도 해결하지 않는 것을 중앙지검장이 어? 어차피 조사해야 할 거 조사하는데 뭐 장소 문제 가지고 야당 입장문을 발표한다는 것은 저는 뭔가 정치적인 목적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말하는 그 워딩 자체가 한동훈이하고 똑같아. 무슨 검찰총장이 이미지 정치합니까? 무슨 연예인이에요? 한동훈이처럼 무슨 연예인 이미지 정치 하시는 거예요? 그동안 당신들 뭐 했냐고, 이 년 동안. 문재인을 감옥에 가뒀습니까? 아니면 수사가 다 끝난 거잖아. 울산 공작선거 같은 경우도 그게 성역이니까 당신들이 수사 여태 진전 안 시키고 있는 거 아니야. 고등법원에서 추가 조사를 하라 그랬는데 왜 조사 안 해? 그래놓고 김건희 여사만 성역이 존재한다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 했어, 이 년 동안? 당신이 한 게 뭐 했어?
문재인, 이재명, 조국은 반드시 그 부정, 그, 어, 이 부정부패 세력, 거악들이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을 많이, 만인 앞에, 법 앞, 뭐, 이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고 하면은 이 사람들을 감옥에 보냈어야지 정상 아니냐는 거지. 거악을 척결하는 것이, 수사를 하는 것이, 검사는 수사로서 모든 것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제대로 된 수사 안 했잖아. 눈치 봤잖아. 영장 청구할 때도 눈치 보고. 그건 당신들이 당신들 손에다가 피 안 묻히려고 그런 거 아니야? 당신들 그런 거 직무유기야, 직무유기. 그러면 왜 박근혜 대통령은 삼 개월 만에 그 수사를 그렇게 속전속결로 했어? 수백 명을 압수수색하고. 당신들 정치검찰이야, 정치검찰들. 정치권 눈, 어? 눈치 보니까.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뽑아둔 것은 문재인, 이재명, 조국 심판하라는 거였어. 이 신부패 세력들, 이 신적폐 세력들, 이 사람들 법의 심판대 위에 세우라는 거였는데 당신들 그거 안 했잖아. 당신 정체가 뭐야, 한동훈이하고. 그러면서 이원석 총장이 어? 하는 말이 이거 어, 그렇습니다. 오늘 또 기, 어, 아침에 출근하면서 법불아귀다 뭐 이런 말은 잘 써. 그런 거 필요 없어. 법불아귀 이런 거 필요 없고, 문의조 구속수사 법의 심판을 받게 하는 거, 이런 거에나 신경을 쓰라는 거야. 법불아귀, 법은 권력자에 아부하지 않는다. 당신이 지금 권력자에 아부하고 있는 거 아니야? 문재인, 조국, 이재명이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어. 이건 국정농단을 넘어서, 넘어서 국기문란의 행위이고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을 당신들이 붕괴시켰어, 스스로. 그런데 무슨 뭐 법불아귀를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 우리 법 앞에 누구도 예외도 성역도 없다. 뭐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말은 맞는 얘기야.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대통령 부인 조사 과정에서 이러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 결과적으로 국민들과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일선 검찰청에서 어떤 보고도 받지 못했다. 일선 검찰청장을 제대로 이끌지 못한 것도 나의 책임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 책임이야. 당신이 국민들과 약속한 걸 지키지 않았어. 법불악이라고 하는 법은 권력자에 아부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당신들은 문재인, 이재명, 조국 눈치를 봤어. 보지 않았다라면 이들이 저렇게 활개를, 어, 활, 거리를 활보하면서 어? 저렇게 대한민국을 자신들 손아귀에 넣고 입법, 사법, 행정 모든 이 삼권이 분립이 된 이 대한민국에서 그들이 마음대로 주물럭거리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슨 이창수 검찰총장에 대해서 감찰도 어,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여태 어, 이재명이라든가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진작 진작 처리를 했었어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무슨 감찰 계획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격려는 하지 못할 망정. 저는 이원석 검찰총장은요, 어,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 사퇴 전망, 이 양반 안 되겠어. 당신 사퇴하는 게 차라리 나아. 어? 이게 어, 지금 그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 소환 조사는 물론 이제 그 퇴임 이후에 대통령 부인이 조사를 받은 적은 있죠. 어? 뭐 권양숙 여사라든가 또, 어, 또 뭐 누굽니까? 어? 이희호 여사 부분인가? 이, 이희호 여사인가? 이거 뭐 근데 이제 현역 대통령 중에서 어, 지금 재임 중 대통령 중에서는 어, 현역 대통령의 부인이 조사를 받는 건 김건희 여사가 처음이야. 그리고 당신이 무슨 입장문 발표할 때 보면은 어? 제삼의 장소에서라도 조사하겠다라는 여러 가지 그런 입장문이 있었잖아. 김혜경이나 또 이재명이나 문재인이나 김정숙이나 여러 가지 의혹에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도 김건희 여사의 잣대를 댄 것과 똑같이 저는 그런 균형 잡힌 검찰총장을 원하는, 원하는 거죠. 그런데 김건희 여사에서만, 여사에 대해서만 어, 이런 성역을 운운하는 것 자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정치적 목적이 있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쨌건 간에 김건희 여사는 역대 영부인 중에서는 세 번째로 검찰 소환을 받고 있는 겁니다.
또 현직 대통령 재임기관 중에 어느 누구도 영부인이 그 검찰에 소환되는 것은 어, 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당신의 목적은 어, 민주당에 말하는 것처럼 포토라인에 세우는 거, 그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뭐, 뭐 법과 원칙이라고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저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해요. 김건희 여사에만 적용이 돼야 되는 게 아니야. 어? 문재인, 문다혜, 김정숙 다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고, 어? 포토라인에 다 세워야지. 박근혜 대통령처럼 수가 찬 모습을 다 보여줘야지. 이재명이 범죄 혐의가 여덟 가지가 넘잖아. 아니, 범죄 그 사건이 여덟 가지가 연루되어 있고, 뭐 열세 가지인가의 혐의에 대해서 지금 뭐 재판을 받고 진행 중에 있잖아. 근데 이런 애들 왜 구속 안 시키는 거야? 오늘이라도 당장 구속시켜야 되는 이유가 차고도 넘치는데 구속 안 시켰잖아요. 당신의 그런 경로, 분노 이런 걸로 지금 야당에서는 어? 당신의 분노에 승차해가지고 성역에 대한 조사를 하면서 난리를 치고 있는 이런 모습이 안 보입니까? 당신이나 한동훈이나 똑같아. 어? 야당에서 어떤 빌미를 제공하는 어, 이런 모습들은 참으로 어, 안타깝습니다. 막 좌파 매체들이 어, 지금 기사 쓰면서 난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의식, 의구심을 갖는 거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와 마찬가지로 어, 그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배신을 해가는 이런 그 상황들이 비슷하게 흘러간 것이, 흘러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구심을 어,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꼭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만 뭐 수사 절차니 무슨 내용, 어떤 수사 내용만큼이나 형식과 절차가 중요하다. 성역이 있어서는 안 된다. 어, 반드시 포토라인에 세워야 된다. 야당에서 하는 얘기가 똑같아. 근데 그거에, 그거에 부응하지 못한 것, 어, 어, 거기에 부응하지 못한 이원석 검찰총장이 그래서 국민께 사과한다. 이런 거에 대해서 화가 납니다. 화가 나. 정체가 뭔지. 이원석 검찰총장은 어, 이런 어떤 어, 뭐 이흑심이라고 합니다. 맨날 연필만 깎고 있다고 하던데 그 연필을 깎아보니까 파란색이 나올 때까지 깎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정치적 목적이 이 파란색에 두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단 하나도 당신이 하는 얘기가 법과 원칙, 예외, 법 앞에 어, 이 그, 누구도 예외가 있을 수 없다, 성역이 있을 수 없다, 이러한 얘기들은 결국은 듣기 좋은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몸과 마음이 전혀 어, 그동안 이 년 동안 다르게 행동을 해왔던 모습을 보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강한 의구심을 어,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송영진방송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어, 이 구독하시고 시청해 주시고요. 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